안녕하십니까. 뉴스더원 창립 2주년 기념식 그리고 문희옥 빅쇼의 진행을 맡게 된 가수 강훈,
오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홍성훈 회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미디어그룹 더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미디어그룹 더원은 특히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힘든 때에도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이 벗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뉴스더원 창립 2주년 기념식에 참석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 모든 참석하신 분들이 전부 전부 귀빈이고 내빈이시지만 시간 관계상 간략하게 몇 분만 소개해 올리겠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성훈 사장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 일은 미디어 그룹과 문화예술은 누구도 하기를 꺼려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일에 매진하는 미디어그룹 뉴스더원의 이 가족들은 그만큼 온전히 순결한 열정으로 이 일에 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고, 그런 측면에서 무한한 존경의 인사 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몇 년 안 됐지만 그 안에 구성원들이 굉장히 높은 훌륭하신 분들이 계시구나. 오늘 이제 뭐 회장님이나 사장님도 계시지만은 거기에 있는 편집국장부터 시작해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고 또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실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인삼 엑스포를 영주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참석해 주셔서 우리 귀한 인삼 홍보를 열심히 해주시고 또 그날 오셔서 모든 것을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지방정부와 또 지방자치와 일반 독자들 간의 이런 가교 역할, 이런 매개 역할을 돈독히 짧은 기간에 많은 신뢰와 믿음을 쌓았기 때문에 곳곳에서 뉴스더원의 미디어 그룹의 여러 그런 향수가 많이 이렇게 묻어나고 있죠. 저도 우리 뉴스더원에 정말 찐 팬입니다.
문화예술과 미디어를 다루는 그룹 자체는 대단히 공익적이고 또 너무나 어려운 길을 가는 그러한 그룹이어서 더더욱 응원과 축하의 그런 메시지를 드립니다. 한국예총, 한국예술계를 대표하는 장르별 10개 협회의 모든 회원님들과 전국의 130만 예총 가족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을 드립니다.
저희 이제 우리 영주 세계 풍기인삼 엑스포는 우리 지역에 오시면은 인삼뿐만 아니라 영주 사과, 풍기인견, 영주 한우, 안정쌀 하여튼 특산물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이 창간 기념일인 이유는 저희가 인터넷 신문 사업을 등록한 첫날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저희 뉴스더원은 더원문화, 월간지 더 이슈, 더원 미술세계 등 다양한 매체를 발행하고 또 2022 올해죠. 올해 4월 19일 날은 뉴스 통신사로까지 등록을 하면서 영역을 확장해오고 있습니다.